현대 아로마 테라피는 프랑스에서부터 시작되었다고 알려져 있죠. 아로마 테라피 하게 되면 이 아로마가 좋은 향기를 의미하고 테라피는 치료요법을 의미를 합니다. 그래서 아로마와 테라피가 합성, 합쳐져서 생긴 합성어인데요. 그 향기 나는 식물의 꽃, 줄기, 잎, 뭐 뿌리, 열매 이런 데서 추출한 백 퍼센트 순수한 정유, 에센셜 오일이라고 우리가 얘기를 하죠. 이런 것들을 우리가 호흡기 혹은 피부를 통해서 체내에 흡수시켜 가지고 몸과 마음을 치료하는 것입니다. 어, 각 지금 뭐 에센셜 오일들 많이 제가 해놨는데 이 오일들은 고유한 향들이 있어요. 이런 것들을 맡게 되면 신경계가 자극돼서 치유 효과를 낸다고 할 수 있는데요. 이렇게 맡기만 하더라도 어떤 심리적인 안정이라든지 집중력, 기억력, 또 좋은 수면의 질 이런 데 효과를 볼 수 있고, 피부에 이렇게 바르게 되면은 혈관을 타고 전신을 돌면서 통증을 줄여주고 장의 움직임을 촉진시켜주는 그런 효과를 발휘한다고 할 수 있어요. 가장 좋아하는 향들 각자 다 있으실 텐데, 어, 저는 개인적으로 오늘 베르가못 오일을 제가 준비해 왔어요. 여러분들, 어, 베르가못 하면 되게 서양 거라고만 생각하실 텐데 이 베르가못은 수레국화, 수레박하라고 들어보셨는지 모르겠어요. 이게 바로 수레박하에서 추출한 오일이 바로 베르가못 오일입니다. 피부 트러블, 또 클렌징이라든지 살균 작용이 있고, 이태리에서는 이 베르가못 오일을 치료제로 많이 사용하고 있어요. 뭐 피로 회복이라든지 진정 효과는 물론이고 불면증 있고 두통 있으신 분들에게도 많이 응용된다고 전해오고 있는데, 워낙에 이 에너지의 순환을 촉진하기 때문에 우울증을 개선해주고 또 소화불량이라든지 식욕이 안 좋고 복통이 있을 때 이럴 때 효과를 발휘할 수가 있습니다. 피부의 염증을 억제하고 이 베르가못 오일은 또 피부염에 효과적이기 때문에 여러 가지 뭐 입욕제라든지 스킨케어, 헤어케어, 크림, 향수 이런 원료로 많이 쓰이고 있어요. 아마 이렇게 찾아보시면 보이실 수 있을 텐데, 어, 칠월이 되면 정말 베르가못 이 꽃 특유의 향기가 진동을 합니다. 이걸 달인 액은 피부염, 그러니까 거친 피부 이런 피부병에 응용을 많이 하고 이걸 허브차로 마시기도 해요. 수레박하의 일종이라 그랬잖아요. 박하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도 차로 많이 드시죠. 박하 우린 물로 이렇게 피부를 씻는 것도 피부의 염증을 가라앉혀 주는데 굉장히 좋고, 박하게 되면 요즘 또 미세먼지 많을 때 이 박하의 멘톨 성분이 호흡기를 진정시켜서 가래라든지 기침에도 응용할 수 있는 그런 본초기도 합니다. 그래서 한의학적으로 박하하게 되면 청두목, 리인후라 그래서, 어, 머리하고 이 머리를 맑게 하고 인후의 염증을 가라앉혀주는 그런 효과가 있다라고 여러분들 많이 알고 계실 거예요. 또한 그 박하차 마시면 소화불량 있을 때 이럴 때 조금 속 불편한 속을 다스려서 편안하게 만드는 그런 효과가 있죠. 이런 박하류의 여러 가지 본초들 같은 경우에는 방향성 약재로 많이 쓰입니다. 방향성 약재들이라든지 향 이런 것들은 그 향이 코 점막을 통해서 바로 흡수되기 때문에 뇌로 직접 전달되기 때문에 때로는 아주 어떻게 보면 달이는 액체의 어떤 형태의 약보다 아주 빠르게 효과를 볼 수 있는 게 또 특징이라고 할 수 있어요. 그래서 이런 방향성 약재들은 약을 달일 때도 그 후화라고 해서 다른 약재들 다 끓인 후에 넣어서 향이 달아나지 않도록 살짝 달여주기도 합니다.